안녕하십니까, 약들약의 고약사입니다. 화이팅 먼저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오늘은 최고의 해외 직구 유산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왜 해외 직구 제품 소개를 안 해주시냐라는 얘기가 있으셔가지고 퀵하게 선택지를 좀 최소화시켜서 그냥 이 중에서 하나 고르면 된다라는 느낌으로 세네 가지 제품을 추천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냥 여기서 고르시면 초심자는 무조건 성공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좋은 유산균 고르는 기준은, 자, 첫 번째, 유산균 균주사가 어떤 건지 보는 겁니다. 다니스코, 로셀, 크리스찬 한센, UAS, 디어랜드 뭐 이런 걸 고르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한 알당 유산균 균수가 얼마나 들어있나, 투입균수인지 보장균수인지는 확인하셔야 되지만 높을수록 보통 좋을 수가 있죠. 투입균수는 유산균을 얼마나 넣었냐고, 보장균수는 실제로 유통기한까지 그 유산균의 함량을 보장하냐기 때문에 좀 다른 개념이거든요. 보통은 보장균수를 유통기한 동안 100억을 유지하려면은 투입을 한 500억 정도는 해야 됩니다. 그래서 500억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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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면서 100억까지 유지가 되는 것이죠. 세 번째, 가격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걸 기준하에 제가 워낙 유명한 제품들을 세 번 정도 유산균 균수 검사를 맡긴 적이 있고 유산균 균수가 잘 나온 그런 제품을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자, 이것만 보고 그냥 고르세요. 자, 첫 번째 가장 1순위로 고를 만한 제품이 자로우도필러스 EPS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한 알당 50억 보장이고요. 실제로 제가 균수 검사를 해보니까 250억이 나왔습니다. 다니스코 특허 균주를 사용했고 가성비가 대단히 좋고 한 달분이 한 10,000원대, 대단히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해외 직구 유산균 무난하게 접근하실 거는 이 제품 그냥 고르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거와 마찬가지로 같이 연관되어 있는 제품 중에 자로우 팸 도필러스라는 제품이 있는데 요거는 유렉스 균주라는 여성의 그 질건강, 비뇨 생식기 건강에 도움을 주는 제품이죠. 남성이 항문 쪽에 자꾸 털거나 냄새가 나거나 그런 게 있을 때도 사실 요걸 먹어도 도움이 됩니다. 요거는 우리나라에서 질 건강에 도움을 준다는 식약처 허가를 받은 그 유산균 균주랑 똑같은 거고요. 크리스찬 한센 균주이고 한 알에 10억이라고 써 있고요. 이거 아마 보장균수가 10억일 거고, 제가 유산균 균수 검사를 해보니까 120억 나왔습니다. 여성 유산균을 원하시는 분들은 요거 활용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나우푸드 유산균 250억짜리 이 제품도 있는데 이것도 균수 검사를 해보니까 한 250억, 300억이 나왔었거든요. 이건 250억이라는 게 보장균수가 아니고 투입균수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실제로 자로도필러스 EPS랑 비슷한 느낌이고요. 이 제품도 무난하다는 평이 많습니다. 자로도필러스를 먹어보고 피드백이 좀 없으면 나우푸드로 바꿔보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번째 제품으로 이노빅스랩의 유산균이 있었는데 이 제품도 제가 유산균 균수 검사를 해봤죠. 여기 써있기에는 50억 보장이라고 써있습니다. 보장균수가 guaranteed 되어 있다고 써있고, 이 제품의 재미있는 점은 정말 좋다는 건 다 들어갔어요. 31종의 균주가 들어가 있는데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보기에는 배합이 좀 특징적이에요. 그래서 시도해볼 가치가 있다. 기존의 유산균을 먹고 좋은 피드백을 못 보는 분들은 시도해볼 만한 좋은 유산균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31종의 균주가 들어가 있습니다. 되게 많죠. 다 특허 균주, 로셀, 크리스찬 한센, 다니스코, UAS, 디어랜드, 그리고 제가 균수 검사해보니까 550억이 나왔네요. 그러니까 제대로 들어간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로우나 나우푸드가 효과가 없는 분들은 이걸로 바꿔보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외에 제가 검사를 못 맡겨봤지만 유명한 유산균도 있어요. 그냥 지나가듯이 말씀드릴게요. 다음에 검사 맡겨볼 거거든요. 리뉴라이프의 얼티메이트 플로라 1000억 균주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먹은 분들 피드백 잘 받고 있고, 가든 오브 라이프의 유산균도 시리즈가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되게 미국 내에서 많이 팔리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도 선택해볼 만한 가치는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가 유산균 검사를 직접 해본, 그리고 균주 자체가 정말 유명한 균주로 사용한 좋은 제품 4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자로도필러스, 자로 펨도필러스, 나우푸드, 이노빅스랩 이렇게 말씀드렸으니까 이 중에서 그냥 고르시면은 손해는 안 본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오늘 영상은 해외 직구 유산균 좋은 제품들 제가 직접 골라봤고요. 퀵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추가적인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문의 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요.